집에서 배우는 컴퓨터. 안녕하세요. 이컴쌤입니다. 오늘은 청년특별구직지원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차 신청기간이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이라고 하네요. 자, 그럼 네이버 검색창에 고용노동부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고용노동부 여기 밑에 보시면은 블로그 있습니다. 블로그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요. 자, 청년특별구직지원금 2차 신청 안내가 올라왔습니다. 여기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년특별구직지원금 2차 신청을 안내해드립니다. 청년 취업 더 높이 청년특별구직지원금 2차 신청 안내 10월 12일 월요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24일 토요일까지 신청을 받고 있네요. 청년특별구직지원금 무슨 정책인가요? 코로나19로 채용이 줄고 연기되는 등 취업 여건이 어려워진 청년을 지원하기 위해 청년특별구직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함. 지원 내용은 1인당 1회에 50만원 지급이고요. 취업 상담과 직업훈련 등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을 해준다고 합니다. 어떤 청년이 신청할 수 있나요? 2019년, 2020년 취업 성공 패키지 또는 청년 구직활동지원금 참여자 중 미취업 청년입니다. 취업 성공 패키지의 경우 10월 24일까지 새로 참여하는 청년도 포함이 됩니다. 지원 제외 대상은 구직 촉진수당 지급 대상자로 취성패 참여 중이거나 8월 1일 이후 종료자입니다. 현재 청년 구직활동지원금 수급 중이거나 8월 1일 이후 종료자입니다. 사업 참여 도중 취업, 창업 이외 사유로 중도 탈락한 경우에도 지원 제외 대상이십니다. 1차는 추석 전 지급이 끝이 났고요. 다음 2차 신청은 언제인가요? 신청기간은 12월 12일 월요일부터 24일 토요일까지 온라인 청년센터 홈페이지 내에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요일별 신청제 시행이고요. 주민번호 끝자리 5부제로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토요일, 일요일은 모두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2차 기간에 신청하면 11월 말까지 모두 지급 예정. 온라인 청년센터 홈페이지에서 하시면 되고요. 문의는 카톡으로 온라인 청년센터라고 해서 여기에 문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청년에게 힘이 되는 세상 모든 정책, 청년 정책 사용 설명서가 있다고 하네요. 고용노동부 장관 이재갑은 적극적 구직 의사를 가진 저소득 미취업 청년을 대상으로 지급하는 청년특별구직지원금 2차 신청기간을 12월 12일부터 10월 24일까지 운영한다고 합니다.
청년특별구직지원금 신청은 1차, 2차로 나누어 진행이 되고 9월에 1차 신청 접수 결과가 총 43,866명 신청을 하였고 지원 자격 심사를 거쳐서 총 40만 947명에게 지원금을 지급했습니다. 1차 지급 대상자 41,400명 중 453명은 계좌번호 오류 등으로 미지급되어 오류 정정은 10월 12일에서 24일 하고 나서 지원금을 지급 예정입니다. 2차 신청 기간에는 2020년 구직지원 프로그램 취업 성공 패키지 청년 구직활동 지원금 종료자, 지원 중인 자, 신규 참여자 신청 가능하며 기존의 구직 프로그램을 참여하지 않았더라도 취업 성공 패키지에 2020년 12월 24일까지 참여하는 경우 지원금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1차 신청 대상자로 안내 문자를 받았음에도 1차 신청 기간에 신청하지 못한 청년도 이 기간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원 대상이 예산 범위 20만 명을 초과할 경우 우선순위를 적용하여 예산 범위 내에서 지급합니다. 신청이 완료되면 신청인의 취업, 창업 여부 확인 등 자격 요건을 심사한 후 처리 결과를 11월 중순에서 문자 메시지 또는 알림톡으로 통보하며 지원 대상이 아닌 경우 그 사유도 함께 안내합니다. 처리 결과 이의가 있을 경우 11월 18일에서 22일에 이의 신청할 수 있으며 이를 검토 반영하여 11월 말에 지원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채용 감소 등으로 청년들의 고용 충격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청년특별구직지원금이 적극적 구직 의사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년들의 구직활동과 생계 안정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청년특별구직지원금에 대한 기타 자세한 사항은 온라인 청년센터 전화상담 1811-9876 및 카톡 상담, 고용노동부 고객상담센터 1350을 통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청년특별구직지원금 신청 안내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요번에 아직 취업 못하신 분들은 청년특별구직지원금 신청해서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청년특별구직지원금 Q&A 신청 방법, 순위 선정 방법 등은 제가 올려드린 지난 영상에서 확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궁금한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